한!
양, 네, 야.
출, 안녕하세요, 여러분. 우와, 브이로그예요. 저희는 지금 지하철에서 내렸고요. 가고 있습니다.
저 뒤에 사람들도 찍어.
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브이로그. 네, 여러분 지금 가고 있는데 출연.
어, 야, 나.
와, 여러분 왔습니다. 보이심? 한양대.
근데 또 애들 저기 애들 좀 찍어.
자, 안녕하세요.
가만히 있어, 기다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아무도 인사 안 받아.
안녕. 안녕하세요.
아무도 안 받아.
안녕. 안녕하세요.
바빠요, 바빠요, 바빠요.
아니.
야, 불쌍해.
네. 안녕하세요.
아니, 브이로그 찍는 거야?
브이로그를 한번 저희 연수 맥스점 브이로그 예.
화이팅! 연맥 화이팅! 아니, 야, 받았어, 좋겠다.
북부 테스트 잘할 수 있습니까?
할 수 있습니다.
제자리 멸뛰기 몇 뛸 거야?
사 미터!
네, 사 미터는 없고요. 뛸 리가 없어요, 진짜.
오늘 신미 몇 초 뛸 거야?
팔 초대! 근데 진짜 레알 팔 초대 뛸 수 있을 것 같아요.
들어가자.
네, 이러, 이래놓고 구 초대 뛰면은
들어가자. V 하라 그래.
아니요.
야, 나랑 같이 한조 해줘, 누가. 언니 저요. 같이 해줘. 너도 혼자 아니야? 하브루타? 저걸 여기서도 보네.
아, 여러분 너무 더워요. 그쵸? 여러분 지켜.
날씨가 너무 덥습니다. <laughs> 여러분 지켜.
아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여기는 선생님들이고요. 한 분은 어디 가셨는지 모르겠네.
뒤에 계신.
어, 거울샷 찍을까요? 여러분 안녕. 안녕. 안녕.
아니, 뒤에도 다 같이 찍었어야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저, 저희 둘만 나왔고요. 약간 개인주의 컨셉이고.
좋네.
자, 앉아볼게요. 인사, 인사.
오.
사이즈 알지?
네. 받았어요.
나도 에너지 드링크 먹는.
변기쌤입니다.
자, 그리고 혹시나 그, 야, 그 뭐야? 내가 그
뭡니까 여러분? 이게
아니 그거 까면 안 되는 거 아니야?
예뻐요. 아, 멋지죠 여러분? 어.
아, 두 개 높지 않나?
멋지죠?
어디가 어디?
뭐야? 패딩까지. 최고래요. 땀내야지. 아, 제 패션.
안 들려요, 안 들려요.
Hi.
민망하게.
Hi. 어디야? 어디 그 체육관? 아, 아, 우리 이제 가야 되잖아. 아, 오케이 오케이. 가야지.
칠 점 이.
왜 상호는 안 줘?
근데 일, 이 등이 삼 위가 넘는데 내가.
What's in my bag 해줘. 뭐 있는지 소개해줘.
아니, 아니 그, 그 몰- 몰라요 저도. 음료, 음료수도 있긴 해요.
아니 그 내용 보여줘. 카톡 내용 보여줘.
회식
어딨지? 회식하자고 한 그 내용?
응, 여기
여기 있네요.
그럼 저희는 어떡해요? 술 못 마시는데.
아, 이거 멈춰줘.
뭐가 이거 주면 뭐 할 건데? 이거 주면 뭐 할 거냐고.
제가 드린 거잖아요.
네가 준 게 아니라 내가 가져온 거지. 강탈. 너가 들고 있었지만 내가 이렇게 빼, 빼온 거지.
그니까요. 강탈하신 거잖아요. <laughs> 이런 거 브이로그에 넣어줘.
안으로 쭉 들어갈게. 안으로 쭉 들어갈게. 십일 점 오.
김윤.
너무 가까운데요?
아니.
여기를 왜 찍어요?
아니. 아니, 안 돼요. 아. 아니, 왜 미끄러져? 바보같이.
아, 근데 바닥이 미끄럽긴 했어, 혼자. 잘 뛰었어.
아니, 그쪽.
너 나가. 방금 한 거. 빨리 다시 해줘. 대박이주도 해줘.
신규 학생들 제자리 멀티 뛰고 여기 앞에 기록원들한테 가지 말고 제 자, 본인 자리로 다시 돌아오세요. 알겠죠? 네, 기록원한테 지금 가면 안 됩니다. 네, 제, 제, 제발 뛰고 바로. 빨리 하라 빨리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여기 하나 더 태영아. 갈게요. 뛸게요. 두 명. 바로 저기 들어 들어갈게요.
여러분들의 선배로서, 운동하는 사람의 선배로서 여러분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.
쌤, 저 뺨 좀 때려주세요.
우현 학생. 다음 인천 연수교육원 김하진 학생. 다음 강남교육원 김지한 학생.
지점 일 등
다음 국토교육원 우태진 학생. 다음 부산교육원 성혜인 학생. 다음 동탄교육원 공창원 학생. 다음 용인교육원 남궁.
하나, 둘, 셋.